내가 have to 잡아줬고요. Taking 잡아주고 시간이 안 돼서 못 끝났다고요. 봐봐요. 여러분들 기억도 내가 훨씬 좋아. 그죠?
네.
왜 그래? 난 담배 피는데. 그럼 또 성현이 어, 저도 만만치 않은데요? 이러지 말고 이 새끼야. 왜 그래? 난 다시 봐. 니네 안 보잖아. 가장 중요한 게 그거야. 그죠? 무슨 말인지 알죠? 야, 봐봐. 니네 혹시 이런 그 경매 같은 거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유명한 작가나 유명한 시인이나 그 사람이 이렇게 자기의 그 초판에 글씨 뭐 시 써왔던 거 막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 뭐 연습 삼아 썼던 거 있잖아요. 그런 노트. 그런 거 발견하면 경매에 붙이죠. 근데 이게 엄청 비싸게 팔리죠. 그건 왜 그럴까? 뭐, 뭐 글쎄 팔리거나 말거나 뭐 내 거 아닌데요, 뭐. 그죠? 야, 봐봐. 야, 니네 혹시 아마존닷컴, 브라질 말고 아마존닷컴을 혹시 이용해 본 적 있니? 그죠? 뭐 중고책도 할 필요 없죠. 돈 많은 집 아들, 아들 딸인데 엄마 책 사야 돼. 얼마니? 어, 이만 원. 그래서 오천 원짜리 수능 특강 사고 만 몇천 원 남고서 와 그러면 또 먹고 그러니까 그죠? 안 야, 니네 대학 가면 좋겠다. 다 원서거든. 막 칠만 원짜리거든. 그죠? 그러면 빌, 책 빌려갖고 엄마 보여주고 칠만 원 싹 입말 보게 하고 나는 제본 뜨고 그죠? 응. 그, 뭐 그렇지 뭐. 다 똑같다. 응. 야, 봐봐. 책 도둑은 도둑이 아니라 했어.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니? 야, 근데 중요한 그런 놈들이 지 책은 절대 안 빌려준다. 야, 책을 어떻게 빌려줘? 차라리 마누라 빌려가 이런다. 그죠?
본 것 같아.
아니 진짜 그, 그 정도였어. 책 욕심이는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왜 그러면 아, 그 아마존 가면 중고서도 팔죠. 물론 교보도 팔아 중고서죠. 야, 심지어 막 삼백오십 원에 책을 살 수 있다가 너무 짜릿짜릿해. 그죠? 근데 뭐냐면 나도 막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이렇게 중고가 없어. 솔직히 난 중고 사고 싶거든? 왜냐면 내가 한 번 읽었더니 내가 새 거 사서 읽을 필요가 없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니? 영어 책은 나 중고 안 사. 영어 책은 새 거 사. 왠지 남이, 남의 거기 뭐 적혀있으면 막 짜증날라 그래. 허접한 새끼가 왜 쓸데없는 적어놨어 막 이런 생각 때문에. 근데 무슨 얘기냐면 아마존닷컴에 내가 이렇게 문제를 만들고 할 때 책을 다운 사, 그, 받으면 난 됐으면 중고로 사. 그리고 가장 지저분한 중고로 사. 그럼 가장 싸죠. 대신에 거기에 적혀있죠. 그 미국의 대학생이 뭘 필요로 하는지 적혀있죠. 지가 그 당시 수업 들을 때 뭘 적어놨을 거 아니야. 그게 나한테 되게 중요하죠. 아, 이런 시각으로 가르쳤구나, 보는구나 알면 문제 만들 때 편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해, 사봐야 돼. 그걸 사보면 아, 어떻게 하는지 안다고. 그러니까 쉽게 아까 작가가 무슨 책을 썼어. 그때 그 책에다 뭘 쓰고 하면 경매에 높이고 가서 팔려. 그럼 그걸 왜 사는 거야? 그 사람의 그때 생각을 알고 싶은 거죠. 근데 누구만? 나만 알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소유하게 되죠.
맞지? 맞지? 그런 의도야. 자, 볼게. 자, 보세요. 이백삼십오 번. 자, we have to야. have to니까
의무죠. We have to prepare. 우리는 준비해야만 해.
잠깐만.
What이 life를 꾸며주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for라는 전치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 의문사.
그러니까 what은 의문사일 거야. 어떠한 삶을 could be become, could become in forty years. 사십 년 안에 어떠한 삶으로 될지를 우리는 준비해야만 해. 우리는 미리 준비해야 돼. 미리부터 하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 we need to outline. 잠깐만, outline이니까
외곽선이야. 그러면 우리는 외곽
선을 그릴 필요가 있어. What is possible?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에 대한 선을 그을 수가 있죠. 야, 미리 사십 년을 살아봐야 돼. 그죠? 사십 년을, 야, 잠깐만 끊어줄래?
자, 우리가 사십 년 후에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될지를 준비해야만 돼요. 그리고 무엇이 가능하고 무엇이 불가능한지에 외곽선을 그을
필요가 있대요. 뭘 가지고?
Non
renewable resource. 재생
할 수, 재사용할 수 없는 자원들이 어느 게 가능하고 어느 게 불가능한지 외곽선을
그리라는데 어디에? 지구에서.
What role will technology
improvement play? 그러면 기술적인 개선은 잠깐만 play a role이죠. 이거 중학교
때 배웠던 숙어죠. Play a role. 또 뭐가 있어요? Play a part죠. 그러면
역할을 수행하다죠. 그러면 다시
기술적인 아, 기술적인
개선점들이 무슨 역할을
할까요? 라고 물어본 거야. 그죠?
자, 그랬더니 taking all this account. 자, 이 모든
것들을 다 고려해 본다면 이랬어요. 자,
taking에다가 내가 세모치로 했던 이건 이제, 이제 갑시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take가 나오면 무조건 반대말은 뭐였어? 예, 어우, 힘들다, 그죠? 네, give가 반대말이죠. 자, 첫 번째, take라는 놈이 나오고 시간이라든가 노력이 나오고
to 부정사야. 그러면 to 부정사기에 시간이나 노력 따위가 들다, 걸리다죠.
맞습니까? 자, 두 번째야. 자, 이거 모르면 수능 시험장 들어갈 자격도 없다고 얘기했어. 자, 두 번째 뭐야? 불러.
Take it.
아니, 나보다 먼저 불러야지. 내가 쓴 거 읽는 거잖아요. 부르는 게 아니고.
Granted.
에? Granted, 아이고.
어.
That 주어 동사죠?
예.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죠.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 그것이 뭐야? That 이하죠. 주어 동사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다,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다니까 얘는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피에스였죠. 됐니? 자, 세 번째죠. 세 번째 뭐였어? Take action. 자, 불러. 왜 가만히 있어? Take measure. Take take 야.
처단하다.
네?
처단하다.
저, 저, 저 미쳤지? 이거 지금 퀴즈쇼야? 뭐 종, 초성, 초성 퀴즈야? 뭐 지우개 찬스 쓸 거야 이제? 시청자 엘에스 찬스 쓰고? 이거 미쳤나봐 지금. 저 뭔 소리야? 그죠? 큰일 났다. 이거 안 나오겠네 그럼? 어, 이건 나오네 또 희한하게. 아, 여기 대시 오고 뒤로 주어 동사죠. 너 지금 아까 방금 저 웃음소리 들렸니? 그 네가 아는 새끼 웃음소리잖아. 아니야? 난 딱 들으니까 알겠던데. 어. 어, 그죠? 어, 어우, 어우, 어우. 그죠? 자, 조치를 취하다야. 됐니? 자, 네 번째야. 자, 지금 거죠? Take X into consideration이죠. 그럼 뭐야? X를 고려안으로 집어넣은 거죠. X를 고려하다죠. 자, 다섯 번째야. Take A for B야. B를 뭐로 받았어? A로 받았어. 내가 뭐 한 거야? 착각하다죠. B를 A로 착각하다야. 이거 다 기억해줘야 돼. 됐니? 정리하시고요. 이제 끝내러 갑시다. 아, 예.
쌤, 쌤이
응?
B를 A로 착각.
예, B를 A로 받아들였으니까 B를 A로 착각하다죠?
자, 다 돼가나요? 야, 넌 자니 또 이제 얘기할 얘기 다 하고? 자는 거 아니지? 응. 자, 다시 갈게요. 자, 보세요. 이 모든 것을 고려해 본다면 what kind of life, 어떠한 종류의 삶을 우리가 생산할 수 있을까요? 그랬어. 자, 어떻게? In a best way, 최고의 방법으로. 누굴 위해서? 백억 명을 위해서. 자, that's a problem. 그것이 문제인데 해결되어야 될 필요가 있는 문제래요. 그럼 잠깐만. 이 글은, 지금 읽었던 이 글은, 자, 이게 주장 주제죠. 두 음절 뭐가 들어가?
기술.
난 해석 다 했잖아. 니네 이 두 단어만 맞춰주면 이 두 글자를 못 맞춰준다고?
자원.
자원 됐습니까? 이 글을 쓴 이유 뭐냐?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방법을 극복해야 된다는 거죠. 다시 봐, 다시 봐. 자, 우리는 사십 년의 어떤 삶을 우리가 준비해야만 돼. 그래서 우리는 가능한 것과 가능하지 못한 것, 뭐를 재생산할 수 있는 자원, 재생산할 수 없는 자원을 가능한 것과 가능하지 않은 것을 우리가 분리해 줘야 돼. 그래서 기술이 개선으로, 기술 개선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뭐냐요?
봤더니 모든 걸 고려해 보니까 백억 명이라는 이게 우리 인구죠. 지구상에. 지구상의 인구를 위해서 우리가 삶을 최고로 생산할 수 있는 게
무언지를 봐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봤더니 문제가 생겼대. 뭐야? 이거 풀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의 자원으로는 먹고 살 수가 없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야? 자원의 한계를
극복할 뭔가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이백삼십육 번 갑시다. 조금만 두 개만 더 보고 갈게요. 두 개만 더 보고. 자.